Makes you wonder.
영덕 해맞이 공원 위에서 찍은 영덕 앞바다입니다. 저 멀리 어촌마을이 정겨워 보이고요. 고기 잡는 아버지와 질 모르는 딸 있네. 내 사랑아 내 사랑아 나의 사랑 다육이. <laughs> 오늘 하루도 행복하고 건강하십시오. 1번 핑크 모리나입니다. 사이즈 5.5cm 나오고요. 가격 20만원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핑크 모리나라고 여러분 들어보셨나요? 저희는 이렇게 특이한 것도 키우고 있답니다. 요 가을에 지금 이쁜 햇살을 받고 핑크핑크하게 물들 것입니다. 요 아이 여러분에게 20만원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2번 도감마리아입니다. 도감이 많이 사졌죠. 사이즈 5.5cm 나오고요. 가격은 30만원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이 아이 도감마리아입니다. 예쁘게 지금 라인도 예쁘게 나오고 있고요. 녹과 금이 잘 발견되어 나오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 여러분에게 30만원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이 아이 도감마리아였습니다. 3번 아이 파라다이스 금입니다. 금이 3반 형식으로 자 깔리가 있고요. 이 아이 사이즈가 8.5cm 나오는 아이인데요. 이 아이 커팅하셔서 한번 자구 받아보세요. 이 아이 25만원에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수형 한번 보시고요. 바로 커팅해도 될 사이즈입니다. 높이 한번 보십시오. 자, 이렇게 펄감이 있고요. 안에 속에서 녹화금이 잘 차고 나온 파라다이스 금입니다. 이 아이 20만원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4번 축복입니다. 환엽으로 아주 예쁘게 싱싱하게 건강하게 크고 있는 아이입니다. 사이즈가 6.5cm나 나오고요. 속입장에서 복륜 전체에 아주 축복이답게 튼튼하게 발련된 아이입니다. 이 아이 17만원. 축복이 이렇게 키우기가 너무 힘든데요. 이 아이 한 1년 키웠습니다. 이 아이 17만원 여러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사이즈 6.5cm 나옵니다. 축복이었습니다.
5번 레인보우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레인보우인데요. 일곱 색깔 무지갯빛 물들면 빨주노초 파란보 일곱 색깔 무지개 레인보우 5.5cm 나오고요. 요 아이 착한 가격 10만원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가을에 예쁘게 물들면 너무 이쁠 것 같습니다. 사이즈 5.5cm 나오는 레인보우 10만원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6번 아이 립스틱 금입니다. 자, 속입장 한번 보십시오. 안에 녹과금이 잘 차고 나오는 아이입니다. 요 아이 6cm 나오고요. 가격 20만원 소개시켜 드릴게요. 자, 립스틱이 참 귀한 아이인데 요 아이를 갖다가 또 다른 이름으로 붙여서 나오기도 하는데요. 정확하게 저희는 립스틱이라고 판매하겠습니다. 요 아이 6cm 나오는 립스틱 아이 20만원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7번 복륜 예쁜 삼페인금입니다. 아주 복륜이 예쁘게 발현되어 나오고 있습니다. 사이즈 7cm 나오고요. 가격은 여러분에게 35만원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삼페인 지금 햇볕 가을의 햇살을 보여주면 예쁘게 물들 아이입니다. 복륜 너무 예쁘게 나오고요. 요 아이 7cm 나오는 아이 35만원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항공으로 한번 보십시오. 아주 예쁩니다. 삼페인금 35만원 여러분에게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9번 아르테미스입니다. 아르테미스가 중간에는 아주 초록과 녹이 아주 잘 나오고 있고요. 겉에는 잎장이 좀 세엽이 돼가지고 퍼졌지만 요런 아이들 커팅해 보시면 자구를 잘 다는 아이입니다. 아르테미스 사이즈 10cm 나오고요. 가격은 여러분 20만원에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요런 아이 구매하셔서 커팅하셔서 자구 받아보세요. 아주 재밌습니다. 요 아이 9번 20만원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오늘 10번 마지막 아이입니다. 루비 5cm 되고요. 요 아이 가격 30만원 소개해 드릴게요. 루비가 지금 요즘 한창 인기가 있는데요. 요는 작은 사이즈 5cm지만 뿌리 튼튼히 내렸고요. 요 아이 복륜 속입장부터 로제시 아주 녹과 금이 잘 나오는 아이입니다. 요 아이 가격 여러분에게 30만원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루비 금이었습니다.
진주마리아 예쁘죠?
오늘 진주니까 진주에서 촬영하는 진주에서 나온 예쁜 진주 마리아 여러분 구경하십시오. 자, 전체적으로 잎이 뾰족하면서 복륜 예쁘고요. 진주 누구 집에서 만들었을까요? 아시는 분은 다 아시죠? 요 아이 진주 마리아 여러분에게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미리 감상하실게요. 자, 진주에서 나온 진주 마리아였습니다.